반짝 친구들 안녕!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은 반짝 선생님과 함께 라이스페이퍼로 재미있는 오감놀이 함께해요. 라이스페이퍼를 준비해주세요. 라이스페이퍼를 탐색해볼까요? 라이스페이퍼는 투명한 색깔이고 동그라미 모양이에요. 라이스페이퍼의 촉감을 느껴볼까요? 한쪽 면은 거칠거칠하고 또 다른 면은 오돌도돌한 느낌과 매끈매끈한 느낌이 나요. 라이스페이퍼를 손에 힘을 주어 구겨뜨려 보았어요. 딱딱한 라이스페이퍼가 조각조각 찢어져 버렸네요. 이번에는 양손에 힘을 주어 라이스페이퍼를 찢어볼게요. 라이스페이퍼가 톡톡 부러지는 소리를 내며 찢어지네요. 가정에 있는 넓은 쟁반에 따뜻한 물을 담아주세요. 라이스페이퍼를 따뜻한 물에 잠깐 담구어 주세요. 라이스페이퍼를 따뜻한 물에 담구어 주었더니 표면이 미끌미끌해졌어요. 말랑말랑해진 라이스페이퍼를 접어볼까요? 말랑말랑해진 라이스페이퍼를 양쪽으로 쭉 잡아당겨 보기도 하고 라이스페이퍼를 손바닥으로 동글동글 뭉쳐보아요. 말랑말랑해진 라이스페이퍼를 손으로 찢어볼까요? 딱딱한 라이스페이퍼와는 달리 쭉 잘 찢어지지요? 라이스페이퍼에 네임펜을 이용해서 바닷속 친구들 그림을 그려주거나 자유롭게 그림을 그려 꾸며주세요. 그림을 그려 꾸며준 라이스페이퍼를 따뜻한 물에 담구어준 후 말랑말랑해진 라이스페이퍼를 살포시 건져 올려 손등이나 팔, 다리 등 신체 부분에 자유롭게 붙여보세요. 발포물감을 활용해서 다양한 색깔물을 준비해주세요. 라이스페이퍼를 색깔물에 담궈 줄게요. 라이스페이퍼를 양쪽 면으로 뒤집어주며 흐물흐물해지면 살포시 건져 올려주세요. 라이스페이퍼가 다양한 색깔로 바뀌었네요. 라이스페이퍼를 활용한 오감놀이 재미있었나요? 남은 라이스페이퍼는 가정의 음식 재료를 활용해서 월남쌈을 만들어 먹어보면 어떨까요? 우리 반짝 친구들에게 좋은 놀이 경험이 될 거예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오감놀이로 함께해요. 우리 반짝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